안녕하세요, 베가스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제가 그동안 조금 아팠어요. 예, 저번 주에 거의 COVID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예, 막 열병이랑 엄청 많이 막 열이 거의 매일 104도까지 올라가고 그래가지고 제가 막 목이 너무 아팠어가지고 기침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 목이 완전히 맛이 갔어요. 이 하루하루를 이런 이제 드랍 캔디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이런 걸 먹지 않으면, 예, 견딜 수 없을 정도로 목이 막, 확실한 건 이제 아팠던 동안 봤는데 저는 입맛이 없거나 이런 건 없어서 COVID는 아닌 것 같고, 전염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도 모르겠고, 저희 와이프도 아무도 안 걸리고 애들도 아무도 안 걸리고 그냥 저희 집에서는 저만 걸린 상태라 좀, 예, 그렇게 됐습니다. 저만 그냥 허약해서 감기 걸린 걸로. 기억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얼마 전에 저희 채널에서 짜장면 베가스에서 제일 맛있는 집 넘버원을 찾았잖아요. 첫 번째를 넘버원을 차지했던 건 유시향이었는데, 하지만 유시향이 최근에 이제 문을 닫았습니다. 몇 개 표 차이로다가 넘버 2를 했던 게 바로 이 그린랜드 안에 있는 그 홍루라는 짜장면 집이에요. 개인적으로 이 집의 일반 짜장도 좋아하지만 그 간짜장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겸사겸사 와가지고 여기서 그 간짜장 한 그릇 먹고, 저 H마트가 생긴 지 벌써 몇 달이 됐잖아요. 이제 그린랜드 안에는 어떻게 됐는지 이런 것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H마트가 오픈한 그 이후에 지금 현재 그린랜드의 모습이 어떤지 이런 걸 조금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그린랜드 진짜 오랜만에 그린랜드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푸드코트에 왔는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좀 있네요. 네, 역시 점심시간이라. 여기가 그린랜드에 있는 홍루입니다. 안녕하세요. 간짜장 하나만 주세요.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예전에 투표했는데 로컬 분들이 제일 맛있는 짜장면 집으로 여기 뽑아주셨어요. 예.
짜장면 짬뽕 더 맛있는데, 그지?
짬뽕 예전에도 먹어봤는데 저는 일단 간짜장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해서. 근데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여기 푸드코트가 솔직히 H마트 푸드코트보다 먹을 게 훨씬 많다고 개인적으로 생각되기는 해요. 일단 간짜장을 시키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짜장면 한 그릇 먹고.
제가 이 집 짜장면죽 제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재료가 엄청 신선해요. 여기서는 한 번도 그 고기 냄새가 막 잡내가 난다든지 이런 걸 느껴본 적이 없어요. 사장님이 양을 조금 많이 주신 것 같아요. 곱빼기 같은데 제가 곱빼기를 딱 못 먹거든요. <coughs> 일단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요. 다 못 먹겠어요. 너무 배불러요. 옆에 가서 물 좀 마시고 그리고 들어가서 안에 마트 한번, 오늘은 뭐 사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지금 또 일을 봐야 돼가지고 지금 뭘 살 수가 없어요. 사면은 자기가 놔야 되니까 안에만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저기 세일이 엄청 붙어 있기는 해요. 오, 에이스 크래커. 저기 보시면 포도들, 과일들 세일을 엄청 많이 합니다. 백도리 이런 거. 백도도 파운드당 지금 99센이면 엄청 싸요. 제가 저번에 와가지고 백도를 좀 사갔거든요. 근데 엄청 달더라고요. 자두도 파운드당 99센. 지금 꽤 많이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모두 파운드당 69센이면 진짜 싸네요. 예. 근데 일단 아시겠지만 여기는 물건들을 잘 골라서 사셔야 돼요. 네, 일단은 잘 골라서 사셔야 되는데 그래도 일단 가격이 저렴합니다. 지금 세일을 많이 하고 있어서. 예, 당근. 요즘 뭐 파운드당 다 99센이네. 고구마 싼데요? 99센? 원래 99센이네. 이 고구마 69센. 아, 고구마 얘는 좀 비싸네. 제가 엄청 싸다. 아, 커리 같은 것도 세일하고 있고. 딴 홍합. 그것도 싸다. 예. 돼지고기 찌개. 옛날에 안 보이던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 소 막창, 대패 삼겹살, 흑돼지. 파운드당 7불 99면 싸네요. 예. 가격은 좋습니다.
홍합살, 양념불고기 999, 파운드당 999면 이것도 가격이 좋네요. 차돌박이 11불 99. 아, 이것만 세일을 안 하네. 저는 이것만 필요한데 이것만 세일을 안 해요. 흑돼지. 일단 삼겹살을 엄청 싸게 파네요. 엄청 싸요. 이거 지금 6불, 예. 파운드당 499니까 엄청 싸네. 라면 뭐 이런 거야 뭐. 그냥 똑같으니까. 짜파게티 뭐 이런. 반찬들. 지금 김밥은 많이 안 만드나 보네요. 반찬도 가격이 엄청 착합니다. 다 4불, 3불. 옛날 가격이네. 요즘에 이 가격에 반찬 가격이 안 나오거든요. 고기나물 이런 거, 예. 가격들이 엄청 싸요. 오이무침, 오이지, 양념게장, 명란젓도, 여기가 명란젓도 더 싸네.
Hope you are having a wonderful Friday afternoon as the variety continues here with me, Jana, on Sunny 106.5.
근데 아시겠지만 여기 반찬은 맛은
I love the story about the choir at the end of this song and the members putting it together, missing a little something.
그닥 그렇게 있진 않아요. 그래서 가져가서 양념을 한번 더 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So John Frusciante, the guitarist at the time, said, well, let me ask my mom her church choir.
그래도 일단은 기본적인 가격이 싸다니까. 또 이거 보세요. 우리 아들이 좋아해서 그냥 차돌만 하나 사갈까 생각 중인데 차돌은 얼마 전에도 찾았으니까. 저희들은 이 차돌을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맨날 차돌 스테이크 해달라고. 이 thin 스테이크, 예. 차돌 prime 차돌박이. 그리고 두 팩. 오늘 와서 보니까 확실히 지금 <clears throat> 일단 과일 쪽 엄청 싸고요. 과일 싸고 야채 싸고 반찬 싸고 그리고 고기 지금 삼겹살, 돼지고기 같은 거 삼겹살 엄청 쌉니다. 삼겹살 지금 세일을 엄청 하고 있네요. 우리 아들 과자를, 이거 우리 애들 엄청 좋아하는 과자라 애플파이, 애플파이, 프렌치파이 매실, 매실만 있고 애플이 없네. 애플 하나 있다. 아유, 하나 있네, 하나. 아이고, 하나밖에. 하나만 사가야죠 뭐. 안녕하세요. 요거랑 가래떡 하나.
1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솔직히 베가스 주민으로서 말씀드리면 옛날에 그린랜드만 있을 적에는 그린랜드 물값이 너무 이제 물가금이 너무 비싸니까 너무 화가 났거든요. 그래서 조금 저렴했으면 좋겠다. 예, 얘네가 혼자 하니까 막 독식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H마트가 들어오고 나서 이제 한동안 엄청 신나서 H마트를 많이 갔잖아요. H마트를 막 가다 보니까 H마트가 물건값이 안 싸요. 아마 많은 분들이 똑같이 느끼셨을 것 같기도 한데 H마트에서 물건을 사면 생각보다 되게 비싼 느낌? 예, 저는 개인적으로 물가 되게 뭔가 이렇게 종류도 많고 그동안 없던 물건들이 막 있어서 너무 좋기는 한데 너무 비싼 거예요, 뭔가. 근데 이게 뭐랄까, 좋기는 한데 또 한편 생각해보면 그냥 그런. 그래서 초반에 열심히 장 보러 가다가 어느 순간인가부터 그린랜드도 가끔씩 오게 돼요. 막상 또 그린랜드에 오면 그린랜드에서 또 그린랜드만 싸게 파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히 두 개가 되고 나니까 초이스가 생깁니다. 예, 확실히 초이스가 생기는 것 같고, 저는 양쪽 다 한 번씩 스르두루두루 한번 보고, 예, 조금 더 저렴한 데 가서 사는 편이고, 예, 요즘 드는 생각으로는 그린랜드가 가격이 나쁘지가 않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걸 보고 그린랜드로 오라 이런 게 아니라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우리들한테 그냥 초이스가 많이 생겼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뭔가 조금 저렴하게 살 수 있으면 좋잖아요. 어디 가서도 똑같은 물건 저렴하게 살 수 있으면 좋고, 더 좋은 물건 살 수 있으면 좋고, 그런 거에 비해서 무조건 H마트, 그린랜드 절대 안 가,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곳. 예. 지금 라스베가스 H마트가 오픈한 지 이제 4개월 지나서 5개월 정도 되어 가는데 라스베가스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이렇다 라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 예, 꼭 한쪽에만 치우칠 게 아니라 양쪽으로 이제 초이스가 많이 생겼으니까 양쪽 다 이용하시면서 저렴한 곳 찾아서 가시면 어떨까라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힘든 쥐어짜는 목소리로 나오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또 조만간 또 좋은 영상으로 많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